자, 우리 신풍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7%가 넘어가는 자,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우선은 이제 신풍제약이라는 회사를 여러분들 지금 딱 분봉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제 갑작스럽게 4시 이후로부터 쭉 급등을 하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5분봉을 봤을 때 여러분들 딱 정확히 4시 25분에 자, 순간적으로 이제 주가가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한 번에 23%까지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줬는데요. 자, 아무래도 지금 신풍제약이 이렇게 순간적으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요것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유럽에서 피라맥스가 자, 여러분들 코로나19 치료제로서의 특허를 취득을 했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와주게 되면서 자, 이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진 건데, 자, 그럼 앞으로 요 신풍제약이라는 종목, 자, 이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올라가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신풍제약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여러분들 뭐가 있느냐. 자, 지금 이 신풍제약이라는 회사가 물론 요 피라맥스라고 하는 자, 지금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자, 지금 특허를 취득을 했다는 이슈 때문에 자, 요 앞에는 이 고점 구간까지 또다시 올라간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지금 현재의 코로나의 이슈와 자, 2020년도에 나왔었던 코로나의 이슈는 급이 다르잖아요. 이때 당시에 뭐 코로나 걸리면 진짜 잘못하면 죽는다라는 얘기까지도 나왔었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요때 당시에 모멘텀을 강하게 받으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 신풍제약이라는 회사 지금까지 계속해서 시장에서 사람들이 이제 잘 쳐다보지 않고 되게 약간 좀 그 회의적인 그런 시선들만 보여줬었던 회사였는데, 자, 이제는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을 했었던 그 신풍제약이라는 회사의 이미지는 확실하게 탈피를 한 거다. 즉 신풍제약 하면 이제 사기꾼 회사다라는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었지만 이제는 그런 이미지를 탈피를 해서 추세를 확실하게 돌릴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생겨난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지금 사실상 여러분들 신풍제약이 지금 요렇게 여러분들 그 유럽에서 특허를 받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요, 사실상 여러분들 코로나라는 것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좀 그 호흡기 질환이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호흡기 질환을 이제 어느 정도는 치료를 할 수 있는 이런 특허를 취득을 했다라는 거는 단순히 코로나19 치료제에서 머무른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 호흡기 이제 질환에 관련해서 이런 치료제에 대해서 특허를 또다시 취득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그 모멘텀 자체가 굉장히 넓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 신풍제약이라는 회사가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정말 아무것도 없었던 회사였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앞으로는 이제 하나하나 모멘텀이 생겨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예전처럼 주가가 올랐다가 뒤로 빠져버리는 이런 모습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여기서 계단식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금리 굉장히 낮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당연히 바이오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꾸준하게 지금 시장에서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조그마한 이런 이슈들만으로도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들을 분명히 보여줄 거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이 바닥거래에서 들어와주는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들어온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앞으로 어느 정도까지 얼마까지 올라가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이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분석을 해보면서 자, 우리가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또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요. 자, 지금 시장의 바닥을 잡아주고 요 앞에는 고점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버리는 이런 모습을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요 앞에는 고점을 딱 돌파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시장이 요렇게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시장의 기대감이 커지고 그로 인해서 매수세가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게 되죠. 그러면 매수세가 많아지는 이런 시장에서는 자연스럽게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 당연히 이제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는데 되게 좀 어려움을 느끼고 계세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또 시장에서의 흐름을 확실하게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여러분들이 6월 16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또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방향성을 제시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럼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 자, 6월 16일 제가 요 웅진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7분에 메시지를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과연 웅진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는가 살펴봐야 될 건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여러분들 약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자, 장중에 상한가를 딱 터치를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확실히 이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딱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또 안지환님께서 또 3시 33분에 입장 요청을 저에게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안지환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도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그러한 텔레그램 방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아, 나 그럼 진짜 빨리 이 텔레그램 방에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꾸준하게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신풍제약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신풍제약이라는 종목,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어느 정도 그래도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우리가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을 만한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지금 이 신풍제약이라는 회사를 딱 보시게 되면요. 자, 요 라인. 자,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그러니까 오랜 기간 동안 주가가 하락에 나왔었던 기간을 이제 돌려 세운 게 여기였거든요. 자, 근데 이제 사실상 2022년도에 나와줬었던 요 거래량들은 설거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기서부터 내려오고 있었던 요 하락 추세가 어디서 돌파가 된 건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런 걸 우리가 봤을 때 딱 여기 2023년 말쯤부터 이제 주가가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린 건데요. 자, 지금 그럼 여기까지의 기간 대칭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요. 사실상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나와주는 요 하락, 그리고 하락만큼의 이제 횡보가 아직까지는 덜 나와 있는 상황이다 보니 당연히 이제 옆쪽으로 조금 더 횡보가 나와줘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옆쪽으로 이제 횡보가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이제 여기서 횡보가 이어지면서 앞에는 매물대들 소화되고 그러면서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 기간 대칭 이론에 따라서 요 앞에는 5만원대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게다가 지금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 물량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자, 앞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지금 upside는 크게 열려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신풍제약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서 계단식 우상향을 이렇게 만들면서 보여줄 때 당연히 우리가 여기에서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구나 라는 걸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신풍제약이라는 회사 앞으로 그럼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신풍제약이라는 회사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신풍제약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신풍제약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신풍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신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분석 전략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신풍제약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